때는 이천칠 년 지로의 생일이었습니다.
僕は誕生日に自分に贈るプレゼン トを。
늘 혼자였던 지로는 매년 자신에게 생일 선물을 주고 혼자 레스토랑에서 스파게티를 먹었죠.
僕は誕生日にこのレス トランでスパゲティを。
그런데 오늘은 좀 달랐습니다. 모르는 여자가 들어와 옆자리에 앉고는 미친 듯이 주문을 했죠.
こ れとこれととさんボルドーワインがある。すごい。これも一本お願い。
이 많은 음식을 혼자 다 먹어버리고
お腹いっぱい。私が払うから先に行ってて。
누군지도 모르는 여자가 밥까지 산다니 그저 고마울 따름이었죠.
撤収。
물론 먹튀지만 말입니다. 그렇게 이상한 시간을 보낸 후 그녀가 얘기합니다.
目をつむって。
はい。つぶったよ。
もうここでお別れ。私がいなくなるまで目をつむってて。
누군지 알 수 없는 그녀가 선물까지 주면서 하는 말.
あなた に実は私、すごく遠い未来から来たの。今からひゃくねんも 先の遠い未来。
미래에서 왔다는 그녀는 그날 이후 보이지 않았죠.
あの日を最後に二度と彼女に会うことはなかった。そして一年、僕は今日だけを待っていた。
그렇게 또다시 일 년이 흐른 이천팔 년 지로의 생일, 그녀가 다시 나타날까요?
また彼女に会えるか もしれない。
사이보그 그녀 시작합니다. 도로 한복판에 엄청난 굉음과 함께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일 년 전 그녀와 똑같은 모습.
可愛いんじゃないの？
그런데 어딘가 좀 달라 보이는 그녀의 모습. 엄청난 힘으로 동네 양아치들을 날려버리는 그녀. 그리곤 그녀가 묻습니다.
西暦何年？
にせんはち年。
이천팔 년인 것을 확인한 그녀가 백화점에 갑니다.
そのまま行かれては困り ます。
마음대로 신발을 신고 옷도 마음대로 입어버리는 그녀. 한껏 꾸민 그녀가 케이크까지 마음대로 들고 나와 향한 곳은 바로 올해도 어김없이 혼자 생일을 보내던 지로에게 간 것이었죠.
お誕生日おめでとう。
일 년 전 그녀가 다시 나타난 것 같아 기분이 좋은 지로. 그런데 이때 강도가 나타나 총을 난사하기 시작합니다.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그녀가 강도를 순식간에 날려버립니다.
그렇게 이들은 지로의 집으로 향하게 됐는데 자물쇠 따위 그냥 휘어버린 그녀는 대체 누굴까요? 그녀의 눈에서 갑자기 빛이 나오더니 미래의 지로가 보낸 영상편지가 나옵니다.
元 気かね、ジロー。私はろくじゅうごねんごの君だ。本当は今日、彼女は来なかったんだよ。代わりに現れたのは、銃を持ったあの、 私はあの忌々し い銃弾を受けて、になってしまった。
사실 지로는 오늘 있었던 총격 사건의 피해자였고 과거의 자신에게 그녀를 보내 지키도록 한 것이었죠.
の私を、あの事件から救うために人生の全てをかけて、彼女を作り上げて、君はいつ か大きな災難に見舞われることになる。
그녀는 다름 아닌 로봇이었고 언젠간 큰 재난에 휘말릴 때 그녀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彼女は必 ず君を 守ってくれるはずだ。今はまだ魂のない人形のような彼女だが、判断ができるようになっ ていくよ。
게다가 학습 능력까지 있어 인간다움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彼女をよろしくな。
じゃあ君はロボットなのか。
ロボットっていう言葉は使わないで。皮膚は人間と同じ生体細胞で覆われているの。
겉모습은 완전히 사람과 똑같은 사이보그.
あれもできる。
あれ？
지로는 조금 다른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こっちに来なさい。
꿈 깨게 하는 그녀의 한방.
こうして僕たちの同居が始まった。
그녀와 앞으로 함께하게 된 지로는 더 이상의 지각도 없었죠. 이번엔 수업 시간에 졸고 있는 지로에게 뒤통수에도 눈이 달린 교수님이 분필을 날리고 꼿꼿하게 선 채 잠을 자는 그녀가 궁금했던 지로. 정말 똑같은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그녀에겐 용납할 수 없었죠. 그녀는 츤데레 같은 파워도 보여줍니다. 가끔은 향수를 마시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あなたのふるさとに行ってみない？
ふるさと？
지로는 큰 지진으로 인해 고향의 모든 걸 잃었다고 합니다.
あなたは年を取って死ぬまでふるさとに行けなかったことを後悔。
그런 지로를 위해 그녀가 선물을 준비했죠.
今からあなたの村に連れて行くわ。誰に会っても決して口を聞いてはダメ。
바로 그녀만의 능력으로 과거 고향의 모습 그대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자신의 모습도 보며 추억을 되새겨보는 지로.
子供の頃の僕だよ。いつもおばあちゃんが村の入り口まで迎えに来て待っててくれた。
자신을 돌봐주었던 할머니도 있었죠. 그런데 할머니는 다름 아닌 엄마였다고 합니다.
後から聞いたんだ けど、僕の母親だったんだ。取って産んだから隠してたんだって。
그렇게 그날 밤 그녀에게 감정을 느낀 지로가 뽀뽀를 하는데
何も。
うん。あなたはどうだった？
ビリッとしたよ。
私がもっとビリッとさせてあげようか。
いい。
何を怒ってるの？
짜릿하게 해준다는데 이상하게 화를 내고 들어가 버립니다.
僕一 人がこんな気持ちでい るのはすごく嫌なんだ。
지로가 화를 낸 이유가 있었죠. 그녀도 감정이란 걸 표현했으면 하는 마음에 그랬던 것입니다.
私の心を感じる。感じることができるって言ってくれたらいいのに。
그래서 지로가 그녀의 질투심을 유발하기 위해 클럽에 왔습니다.
嫉妬させたかったんだ。嫉妬してしまったのは僕の方だ。
그런데 오히려 그녀가 사람들의 관심을 받자 지로가 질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나가버린 지로를 따라가는 사이보그 그녀.
あの女の子ついてきてるよ。
俺のボディーガードなんだぜ。
ボディーガード？そうなの？
이번엔 대놓고 질투심을 유발해 보기로 합니다.
何すんの？私そんな女じゃないから。
지로를 때린 그녀를 날려버린 그녀. 결국 술에 취해 그녀에게 모진 말을 해버린 지로.
もうそれ以上 来るな。めちゃくちゃ食べるし乱暴だし、大体パンチも強すぎる。目をつぶれ。僕がいなくなるまで、それから二度と僕の前に現れる。
결국 막말을 해버린 지로.
彼女がいなくなって、またいつもの毎日が戻ってきた。
ろっぴゃくえんになります。
それは以前とは全く違う毎日。
결국 지로는 그녀의 빈자리를 느끼게 되었죠.
彼女の存在は確実に僕を変化させていた。
그러던 어느 날 도심에 큰 지진이 찾아왔습니다. 건물이 무너져 떨어지는 지로. 이때 어디선가 지로에게 무슨 일이 생기니 짠하고 나타난 그녀.
早く安全なとこに避難しないと。
그렇게 안전한 곳으로 지로를 데리고 대피하는 그녀. 레미콘이 와서 박아도 끄떡없는 사이보그 그녀. 그런데 이번엔 그녀에게도 벅찬 위기가 찾아옵니다.
엄청나게 큰 건물이 덮치게 되었고 동시에 지로는 낭떠러지로 떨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지로를 살려야 하는 게 그녀의 임무였기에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결국 자신의 몸을 뜯어내고 나오게 되었죠. 두 팔로 기어가 매달려 있는 지로에게 향하게 됩니다. 무사히 지로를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함께하긴 힘들어 보였죠.
早く行って。
ダメだ。一緒に行くんだ。
그리곤 그녀가 그에게 고백합니다.
あなたの心を感じる。早く行って。こんな姿見せたくない。撤収。
결국 또다시 붕괴가 시작되었고 마지막 힘을 다해 지로를 밀어냅니다. 지로는 그녀를 찾아냈지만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죠.
僕だって君の心を感じる。感じることができる。
그렇게 육십일 년의 시간이 흐른 어느 날,
私はろくじゅういちねんの歳月をかけて、彼女は幸 いにも全ての記憶をそのまま持って少 しも年を取っていなかった。
인생을 바쳐 그녀를 복원하는 데 성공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 지로는 숨을 거두고 그녀도 수명을 다하게 되었죠. 그렇게 또다시 시간이 흘러 이천백삼십삼 년의 어느 날,
こっちに来てみて。あなたとそっくりなロボットがいるの。
どうしてこんなことがあるの？
한 소녀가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이보그 그녀를 마주치게 되었고 경매를 통해 그녀를 낙찰받게 되었습니다.
西暦にせんななじゅうねんに作られた 女性のサイボーグ。にせんはちねんに遡る時間旅行は終わっていますが、このサイボーグの頭脳の中に当時の記憶チップがそのまま入っています。
그렇게 낙찰받은 사이보그 그녀의 기억을 자신의 기억으로 옮긴 인간 그녀.
彼女の生々 しい記憶を私の記憶にした。私は少しの間だが、すでに死んでからろくじゅうねん以上も経つ彼に会うために旅行に行く許可 を取った。
사이보그 그녀의 기억을 이식한 인간 그녀는 지로가 궁금해졌고 그가 살아있는 과거 이천칠 년으로 시간 여행을 떠났습니다.
彼女 に出会う前の彼に、生き ている彼に会っ
이때가 바로 이천칠 년 지로가 인간 그녀를 처음 만났던 그때였죠.
た。に涙を見せたくなかった。これ、あなたにあげる。私は
그렇게 이천칠 년에 그녀는 사이보그가 아닌 인간 그녀였던 것이었죠.
彼がすでに 存在しない彼が死んだ後の世界へゆっくり歩き出した。
다시 원래 살던 미래로 돌아가는 줄 알았지만 사이보그 그녀의 기억을 이식했던 인간 그녀가 지로의 사랑을 진심으로 느끼게 되었고, 사이보그 그녀가 죽게 된 때로 시간 여행을 가 지로와 계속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私は彼が生きていた時間に戻ってきた。私はここで生きていく。彼と一緒に。
저는 이 영화를 보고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元気かね、ジロ。本 当は今日、彼女は来なかったんだよ。
사고를 당해 사이보그를 만들었던 지로는 어떻게 미래에서 온 인간 그녀를 만나게 된 걸까요?
前の 私を、あの事件から救うために。
인간 그녀가 지로를 만나려면 기억을 이식하는 게 먼저였을 텐데 말이죠.
彼女の生々しい記憶を私の記憶。私は 少しの間だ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세 개의 시공간이 존재하고 그 공간엔 세 명의 지로가 존재한다고 생각했죠. 첫 번째 공간은 이미 사고를 당해 사이보그를 최초로 만든 지로가, 또 다른 공간엔 이천팔 년
私 はあの忌 々しい銃 弾を受けて。
早く安全なとこに 避難しないと。
사이보그를 만나 지진을 겪고 고장난 그녀를 육십일 년간 고친 지로라고 생각했죠.
私はろくじゅう いちねんの歳月をかけて。
は終わっています が、このサイ ボーグの頭脳の中に当時の記憶チ ップそのまま入って。
여기서 인간 그녀가 사이보그의 기억을 이식해 이천칠 년의 과거로 가 지로를 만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첫
ロコの 許可を取った。
本当は今日、彼女 は。
번째 공간의 지로에겐 새로운 기억을, 두 번째 공간의 지로에겐 새로운 경험이 된 것이겠죠.
彼が死ん だ後の世界へ
그렇게 마지막 세 번째 공간에는 지진 이후 나타난 인간 그녀와 함께하게 된 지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ゆ っくり歩き出した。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私はここで生きていく。
감사합니다.